우와, 알겠어. 우리가 가볼게.
생각보다 꽤 넓은.
난 무서...
뭘 내 이름.
완전 믿음직스럽다. 그럼 모험을 시작해보자. 모두 비켜!
번개여, 쏟아져라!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모두 비켜! 은색으로 빛나는
뭔지 모... 아니야. 내 직감에 따르면 마법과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어. 일단 가져가 보자고.
잘하고 왔어.
물론이 쿠키 거 아주
그런데 이건 용감한 쿡 철창.
우린 쿠키.
이럴 수...
그럼 마법사 맛 쿠키. 네가 특별한 쿠키 커터를 사용해볼래?
매운맛을 보게 될걸? 아이, 주머니 조심하라고!
어라?
와, 저기
어? 아! 뭐? 날 뾰족.
그건 바로 그런 건
뭐야?
그럼 으...
언젠 큰일이야.
아!
이번에도 쿠키상의 쿠키상.
뭐? 보물? 그런
뭐 하는 거야?
하지만
보이는 게 그 왕 찾아.
정말로...
너희들 왜 왕관?
들깨 케이크 들깨.
어, 어, 이 못된 도둑 돌려줘! 아, 아, 왕관슬 케이크 들깨가 저기 보인다. 롤케이크 나무 숲으로 들어갔어. 빨리 쫓아가자.
매운맛을 보여주지.
케이크 들깨! 이제 그만 왕관을... 아, 또 도망간다! 거기서! 모두 비켜!
이번 건 좀 매울걸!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왕관 쓴 케이크 들깨다! 이제 거의 다 잡았어!
어, 커다란 케이크 괴물이다!
아, 안 돼! 도망가잖아! 모두 비켜!
이번 건 좀 매울걸!
모두 비켜!
이번 건 좀 매울걸!
다가오지 마! 번개여, 쏟아져라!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이번 건 좀 매울걸!
번개여, 쏟아져라!
모두 비켜!
다가오지 마!
이번 건 좀 매울걸!
번개여, 쏟아져라!
저리 가! 무엄한 녀석들 같으니라고. 우와, 나참. <laughs> 어, 아, 아, 아야야, 아, 어, 물면 안.
저기 있다! 케이크 들깨를 찾았어!
귀여운 강아지야, 어디 가? 새로운 백성이로구나. 반가워.
케이크 들깨를... 근데
<laughs> 안녕, 내 이름 그만. 난 그래서 오!
누구 마...
마법사.
그게 아니...
어, 맞아. 그럼 달콤한 데다 먹으면 힘도 세진다고.
어디서 동전 짤랑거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보물이라면 전부 털어주지. 어때? 우와.
이젠
평소 쿠키들이 이렇게 많아.
우와, 나도
왜 우린 하지마.
야, 알겠.
난 아, 쿠키와
왕이라면 별사 이게 다
헤.
진짜 송.
당연히 왕관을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지.